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도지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 빠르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 이제 하반기 계좌 포트에 넣어두시는 걸 권고드린 이제 리플코인, 에이다코인, 폴리곤 코인까지 다 폭등이 나왔고요. 자, 도지코인도 리플이 에스이씨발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예, 단기적으로 구십삼 원까지 시세 분출 후에 다시 돈 들어온 자리 캔들 눌림까지 또 조정을 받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좀 저점 매수 기회 관점으로 저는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왜? 네, 우리 도지코인을 제가 어 이제 팔십이 원 기준으로 네, 여러분들에게 계속 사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는 팔십사 원을 기준 잡고 팔십사 원과 팔십이 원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자, 털, 절대로 털리지 말고 한 번 더 베팅해서 추가 상승 어디까지? 최소 구십삼 원에서 백 원까지 네, 추가 상승을 노려보셔야 된다라는 취지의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칠월 십삼일 목요일 금요일 새벽 시간 폭등이 오기 전에 저녁 시간 에이다 코인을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몇 시간 되지 않아서 삼십 퍼센트 급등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스팀 코인이었는데 자, 칠월 십일일 화요일 이백사십 원 추천드리고 삼백육십 원까지 약 플러스 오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칠월 팔일 토요일 추천드린 하이파이 코인이었는데요. 자, 요 코인도 알트코인으로 육백사십 원까지 네, 이틀 만에 플러스 육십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추천드렸던 오늘의 코인은 자, 이캐시 코인입니다. 칠월 오일 수요일 이캐시 코인을 영 점 영사이 원에 추천을 드리고 영 점 영오이 원까지 플러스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급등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좋은 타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자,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제가 V자 반등 자리 혹은 돌파 자리에서의 초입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 전략 세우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기 수익을 좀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주말 동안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의 매수 타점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추천 문자 같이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네, 암호화폐 시장, 변동 큰 시장 활용해서 우리 고점 매도, 저점 매수 반등 타점 활용해서 눌림목 네, 우리 오늘의 코인으로 빠르게 단기 수익 십 퍼센트씩 예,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한 달에 이십 번 정도 이제 투자에 성공을 하시면은 플러스 단순 계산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손실 복구하고 싶다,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매일매일 내 트레이딩을 통해서 계좌 승진을 이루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 오늘의 코인 타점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돌아와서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 팔십이 원 가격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팔십사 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제는 팔십사 원 부근이 우리 도지코인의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위로는 이제 구십삼 원에서 구십칠 원 가격과 그리고 백 원 가격대의 매물대를 뚫어내는 지점에서 본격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현재는 자, 우리 도지코인이 뭐 백이십오 원 매물대 벽이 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위로는 이 과거의 매물벽을 아직은 돌파를 못했지만 조만간 요 구십삼 원, 구십칠 원, 백 원 가격의 매물벽을 돌파한다면 거기서부터는 추가 상방 자, 백이십오 원까지 여러분들 충분한 네, 한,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 정도 조정받은 것에 대한 우리 칠월, 팔월, 구월까지의 충분한 네, 기술적 반등을 어, 일단 현 시점 기준 백이십오 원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해서 추가 시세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그 전에 변곡이 구십삼 원, 구십칠 원, 백 원 가격의 돌파 점검을 하시고 자, 백 원 매물 뚫어낸다. 그러면 상방 백이십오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요. 자, 요 내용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과거에 반등 나온 자리, 그리고 대량의 거래가 수반되면서 반등 이루어낸 이 팔십이 원과 팔십사 원의 저점 매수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추가 수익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십사 시간 차트 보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일 번 아니면 도지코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도지코인의 실시간 매수 타점과 꺾이는 지점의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실시간 업데이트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